저는 이제 <laughs> 친구들한테 청소년 우울증이 왜 생기는지랑 우울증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. 청소년 우울증이 왜 생긴다고 생각하시나요?
잠시만요.
문제가 너무 어려운데?
편집할 거니까 좀 자연스럽게 그냥.
저는 청소년 우울증이 학업 스트레스와 부모님의 기대 때문에 생긴다고 생각합니다.
그럼 요즘 청소년 사망률 1위가 자살인데요. 왜 많은 청소년들이 자살을 선택한다고 생각하세요?
이 세상에 대한 도피가 아닐까 싶어요, 그 친구.
도피요?
네.
그러면 요즘 SNS나 인스타그램, 페이스북에 자해를 하는 사진이나 영상이 많이 올라와요.
네.
그런 거는 어떤 심리라고 볼 수 있을까요?
네. 아니, 친구들이 자신을 도와달라는 암호 같은 것 같습니다.
아, 일종의 신호라는 거죠.
신호죠. 네, 일종의 신호죠.
도와달라는.
네.
아, 네, 감사합니다.
네.
그러면은 <clears throat> 질문을 드릴 건데요. 우울증 청소년들이 상담을 받기 위해서 원하는 게 있을까요? 상담가들한테?
네.
뭐가 있을까요?
익명을 보장하는 거예요.
익명 보장이요? 왜요? 왜요?
자기가 슬픈 것을 남들이 알아버리면은 부끄러움을 탈 수도 있으니까.
네. 그러면은 상담가들은 그 우울증에 걸린 청소년들에게 어떤 태도를 지녀야 된다고 생각하세요?
말하는 것에 대해 껄끄럽지 않게 앱을 만들어줘요.
앱, 무슨 앱이요?
익명 고민 상담을 할 수 있는.
아, 고민 상담을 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을 만들어서 그 공간에서 소통을 하자 이런 뜻인 건가요?
네. 네.
아, 네, 감사합니다. 그럼 저희가 지금 기획하고 있는 컨텐츠가 ASMR, 1분짜리 영화, 드라마, 단편 다큐멘터리 아니면은 유명 BJ들과 합방 같은 게 있어요. 그 중에 어떤 컨텐츠가 제일 괜찮을 것 같은지 말씀 좀 해주세요.
저는 ASMR과 BJ들과의 합방이 가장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
이유가 뭐죠?
ASMR은 이어폰만 귀에 꼽으면 어디서나 들을 수 있는 거고, BJ들과의 합방은 홍보성이 좋을 것 같기 때문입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